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서지입니다. 삼월 십삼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로 돌아설 결심. 제가 전체 어, 정해진 수요는 한정적이고 매매 매물은 잔뜩, 전월세 매물도 잔뜩, 자, 한쪽으로 쏠림이 발생하면 다른 쪽은 어, 이동이 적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게 근래의 대구 분위기를 잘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자, 순환 모형에서 제가 사 점 오 국면 정도에 위치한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어, 매매 거래량이 조금 증가하는 느낌이 듭니다. 조금 증가하는 느낌이 들어요. 가격은 아직까지 좀 시원치 않은 느낌입니다. 하락이냐 정체냐. 음, 아직까지는 분위기를 가늠하기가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어쨌든 저는 사 국면 정도의 느낌으로 바라봅니다. 사 점 오 국면, 네, 사 점 오 국면 정도의 느낌으로 바라보는데요. 어, 부동산 활력을 부르는 기한 정책은 계속 내놨죠. 일일공 정책, 신생아 특례. 선대적으로 투자하는 이들이 어, 물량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거래량이 늘어난다. 하지만 주택시장의 분위기는 좋지 않다. 미분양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태로 있다. 그리고 반대로 누군가는 매집을 하지만 누군가는 물량을 던지기도 한다. 그러면 어, 가장 진입하기 좋은 시기는 육 국면이죠. 육 국면. 부동산 완화 정책을 계속해서 발표한다. 근데 이게 발표할 게 없다는 게 조금 아이러니긴 합니다. 음, 매물도 늘어나기에 수요와 공급이 일정하게 유지되며 가격은 보합세를 유지한다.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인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쿠팡 관리 제 링크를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오늘 거래량이 심상치 않게 늘어났죠. 지난주 그리고 오늘까지 이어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에 반해서 매도 물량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사만 오백 건이었는데요. 사만 천 건. 네, 좀 매섭게 늘어난다 이런 느낌 들지 않나요? 근래 들어서 어, 이게 좀 커졌습니다. 집 팔고 코인 투자하러 가나요? <laughs> 여기 심상치 않죠. 또 전세 매물 또한 제가 요거 요렇게 시차를 두고 매물이 늘어나면 전세 매물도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매매 거래는 상대적으로 활발해진 반면 전세와 월세의 거래는 상대적으로 좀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겠구나. 월세 물량 매섭게 늘어났습니다. 연초 대비 십 퍼센트 늘어났어요. 이 증가세가 이제 시작이라는 게 문제죠. 예. 감소세를 좀 이어오다가 이제 증가세가 시작되었다. 전체 임대 물량도 확연하게 눈에 띄게 눈에 띄게 정체되어 있던 상태, 정체되어 있던 상태에서 위쪽으로 꼬리를 길게 달고 있습니다. 거래량 백팔십 건. 이게 얼마나 미친 수준인지, 서울 백칠십일 건, 부산 백삼십구 건. 이것도 어, 보통 때보다 뭐 삼월 십일, 십일일 그 이전보다 좀 많다, 그 이전보다 좀 많다라는 느낌인데요. 대구는 정말 미쳤습니다. 거래량 백팔십 건.
이 순서의 흐름대로 간다면 야, 이거 종잡을 수 없겠다. 거의 뭐 천칠백 건 거의 맞먹는 수준의 어, 거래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월에 일월의 거래량과 맞먹는 수준의 이월 거래량이 나와준다. 갑자기 거래가 폭발적으로 <laughs> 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삼월의 거래량 또한 마찬가지로 일월의 거래량 변화의 흐름보다 훨씬 더 빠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야, 정말 제 댓글에 달아주신, 영상에 댓글에 달아주신 분 말 맞다나 이천삼백 건까지도 진짜 나올 정도의 매서운 거래량입니다. 그럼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게 있냐? 대단한 게 있냐? 작년 특례 때보다 이천삼백 건 이런 이 정도 거래량이 나온다면은 특례 때보다 훨씬 더 가파른 거래량 증가세거든요. 그래서 이 시점이, 투자 시점이 정말 바닥을 긴다고 판단하시는 분, 그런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문제는 뭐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경기가 회복세에 진입하였다. 어, 이래야 되는데 지금 우리 피부로 체감하기에는 경기가 뭐 여러 지표상으로 보든지 경기가 회복세에 진입했다는 이런 시그널까지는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 자, 매매 가격도 한번 훑어볼게요. 오늘 거래량이 너무 많아서 어, 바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 뭐 사십구 평형, 오십이 평형, 방이 뭐 세 개니 네 개니 여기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갈렸던 것 같고요. 범어동도 수성구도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았는데 뭐 대단해요 이런 얘기가 잘 안 나오죠. 범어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만촌 삼 차 화성 파크드림 뭐 삼십일 퍼센트. 가격대가 뭐 한 십오억 이렇게 했던 것들은 가격이 한 십일억 이런 느낌이고요. 한 십삼억 했던 것들은 한 구억, 뭐 십억 했던 것은 칠억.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이렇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회복했다는 느낌은 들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 점 오 국면 정도로 네, 그렇게 진단을 내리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범어 W 깜짝 놀랄 만한 <laughs> 가격인데요. 칠억 이천. 직거래로 칠억 이천. 그러면 시세는 뭐 십억을 조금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요거 뭐 세금 회피성 차원이나 요런 부분에 있어서 뭐 가족 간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아마 조사 들어오겠죠. 뭐 그 전에 시세가 한 십일억 이렇게 형성되는 것 같던데 그것보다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면은 <clears throat> 어, 세금 뜯으려고 지금 나라에서는 혈안이 되어 있거든요. 수성 알파시티 동아 아이씨 칠억 이천, 고점 대비 삼십칠 퍼센트 요렇게. 남산 롯데캐슬 칠억 조금 넘어가는 상태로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힐스테이트 황금동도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수성구가 이렇게 거래가 많았어도 대단해요 소리가 안 나오는 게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가격이 나오니까요. 이러다가는 정말 동대구 지역과 가격이 맞닿을 정도. 근데 그렇게 되지는 않겠죠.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워낙 신축발이 있어서 동대구 지역 가격 조금 잘 나오는 것들 일부 보이고요.
센트로팰리스 오십칠 평이 <clears throat> 고점 대비 삼십육 퍼센트. 아, 다른 지역에는 이렇게 고가의 아파트들이 낙폭이 뭐 부산, 울산 지역만 놓고 보더라도 뭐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런 이 정도의 체감인데, 대구는 특히 고가의 아파트들이 낙폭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집니다. 동대구 이안 센트럴디도 오억 후반대, 나머지 대형평은 조금 건너뛰고 국평 위주로 월성 삼정 오억 중후반, 오억 중후반, 캐슬 골드파크를 이제 제치죠. 이쪽 동네하고 이쪽 동네하고 연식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차이 납니다. 가격대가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면은 <clears throat> 또 돈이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뭐 학구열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달라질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수성구가 아니더라도 괜찮은 것 같다. 예, 지극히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범어 목련 오억 칠천, 고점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늘 특히나 요 범어동 지역 가격 낙폭 큰 것들만 거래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네요. 나머지 신축의 가격도 오억, 조금 더 인기 있는 지역은 오억 후반, 그 외의 지역은 뭐 오억 중반. 자, 이 년차 넘어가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또 입주가 많았었죠. 네, 그런 것들이 이 년차가 접어들면서 그래서 빈번한 거래가 조금 더 나오는 것이 아닌가, 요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가격 조금 빠르게 지나갈게요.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사억 중후반, 이안 동대구 사억 칠천. 음, 가격 이런 맨날 언급되는 그런 아파트들, 침산동 지역도 뭐 사억 중반. 그래서 뭐 어디 아파, 어디 아파트가 괜찮아요 하면 이런 동네들 방금 언급해드렸던 지역들, 뭐 동대구 지역, 월성동 지역, 침산동 지역, 여기가 뭐 범어동 그 다음으로는 대구에서 현재 높은 가격이 좀 형성되고 있는 것 같고, 좀 국지적으로 신축 아파트들 조금 가격 높게 형성되곤 하지만 음 그렇게 많이 메리트가 있나? 어, 워낙 뭐 신축이라서 좀 왜 따로 떨어져 있는 신축들 힘 못 쓰는 거 보셨잖아요. 뭐, 뭐 시지라든지 범물이라든지 나홀로 신축, 어, 나홀로 아파트는 아니지만 어, 전부 삼십 년 차가 다 되어가는 아파트 가운데 우뚝 서 있는 것들 그렇게 힘 못 받는 모습도 보셨을 겁니다. 동대구 반도이브라 저층이 사억 삼천, 수목원 제일풍경채 고점 대비 삼십팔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메트로폴리스 삼 차 사십 퍼센트 삼 층, 예, 일, 이, 삼 층은 다 같이 저렇게 좀 같이 도매급으로 같이, 예, 묶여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오십 개를 봤는데 아직도 사억 이상 아파트들입니다. 예, 굉장히 거래가 많았다는 건 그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그렇게 괜찮진 않죠. 예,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웬만하면 삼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중반대 하락률. 근데 막상 뭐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렇게 매물을 제가 오늘 한번 훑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와, 생각보다 비싸다, 안 떨어졌다 이런 느낌은 듭니다. 네, 그래서 어, 실제 거래로 이어지려고 하면은 음, 이렇게 가격이 낙폭이 좀 큰 것들, 그래서 어, 난 꼭 사야 되겠다, 어, 거래량도 늘어나고 좀 찝찝하다 이런 사람들은 미리 발품도 좀 파시고 어, 좀 준비를 미리 해 놓으시는 게 그래도 적정한 가격에 좀 잡을 확률이 높아지지, 호가만 보고 덥석 달라들기에는 어, 이렇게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삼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고점 대비 가격에 사는데 급하게 살려 그러면 뭐 이십오 퍼센트 가격, 할인된 가격 그 정도로 어, 사는 것이 현재 시장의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삼억 이상 거래 여기까지만 짚어볼게요. 건당 거래대금은 삼월달, 네, 다시 좀 줄어들었다가 다시 살짝 올라갑니다. 요 가격대 삼억 중반 되는 요 정도 가격이 신혼부부들이 집 사기에 만만하죠. 예, 대출 많이 받아서. 어, N자형 패턴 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일자로 가는데 어, 삼월의 거래 아직 모르겠다. 심상치 않을 것 같다. 어, 요렇게 또 한번 살펴봅니다. 아, 그렇다고 올해 분위기가 작년보다 그렇게 좋을 것인가? <clears throat> 음, 아무튼 총선 이후로 모든 것들이 어, <laughs> 막 큰 변화가 나타날 것 같은데 그 이전에 불확실성에 굳이 베팅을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분양권 거래량은 좀 시원찮은데 여기 아직까지 어, 삼월의 거래량이 이월의 거래량이 조금 더 덜 집계가 되는 것 같고요. 어, 오늘 매매 거래가 백팔십 건이었죠. 월세가 구십이 건, 아, 전세가 구십이 건, 월세가 한 오십 건대 거래였거든요. 와, 시장 분위기 안 좋을 때는 이 비율 기억나시나요? 매매 일, 전세 이, 월세 일, 요 비율이었거든요. 지금은 야, 이거 뭐 삼 대 이 대 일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매매가 어, 오늘 요 근래 며칠, 며칠 좀 특이한 현상으로 그냥 미풍에 그칠 것인지 아니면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무튼 매매로 조금 더 쏠리는 느낌이 드니까 전세 거래, 월세 거래가 확연히 줄어듭니다. 비슷한 시기들과 견주어 봤을 때 조금 거래가 적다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전세 가격은 아직까지는 빠지고 있고요. 와, 그럼 매매가 저렇게 되면 전세 가격은 더 빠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전세 가격이 빠지면은 매매 가격이 힘을 받을 수 있던가요? 그건 또 아니거든요. 참 아이러니한 음, 그런 상황, 알쏭달쏭한 그런 상황이 대구의 현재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전세도 삼억 미만 비중이 이렇게 다시, 다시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나아지기에는 역부족이겠구나. 아, 월세 거래 오십오 건이었네요. 월세 그래도 많지 않죠. 그러니까 전세 월세 물량이 이, 이 쳐낼 수가 없습니다. 물량을 쳐낼 수가 없어요. 전세 월세를 살아줘야 될 사람들이 매매로 돌아서 버리게 되면 애매합니다. 음. 매매 거래도 어느 정도 나와주고 전월세 가격도 받쳐주는 상황이라면 시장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 거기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 같네요. 임대 거래가 너무 꺾이는데요. 음, 너무 꺾여요. 시청 감사합니다.